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7월 23일입니다. 10시 38분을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 방송을 해왔었고요. 기간 조정이 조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조금 더 옆으로 행보할 수 있다. 이거 급락하는 거 아니다. 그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릴 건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인데요. 010-8298-7761입니다. 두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자료를 제가 직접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세력 분석, 투자 전략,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새로운 목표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대응을 해보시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또 추천주 드리고 있는데요. 현대로템 7월 18일이고요. 21일날 상승 나왔고, 에코프로 7월 18일입니다. 역시 상승이 나왔죠. 두산에너빌리티 7월 18일이고요. 21일날 상승 나왔습니다. 18일날 이스케미컬이고요. 21일날 상승 나오죠. 홀딩스 7월 18일입니다. 21일날 역시 상승이 나옵니다. SDI 7월 18일이고요. 21일날 상승 나왔죠. 홀딩스 7월 22일이고요. 오늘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오고 장중에 5% 넘게 올라갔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구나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아무튼 오늘은 뭐예요? 자동차 종목들이 올라가는구나. 요렇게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요, 현재는 우리가 섹터는 원자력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원자력에다가 지금 가스터빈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플랜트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합니다. 여기에다가 앞으로 이제 풍력한다라고 돼 있고요. 신사업으로 앞으로 항공기 부품 만들겠다. 요런 이야기 나와주고 있고요. 폐배터리 하겠다. 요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력 사업은 현재 원자력과 가스터빈, 플랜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풍력은 일부가 좀 들어가 있다. 요렇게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신재생에너지에 과감하게 투자하자라고 정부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풍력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해외 쪽으로 본다면은 계속해서 원전 수출이 결과가 나와주고 있죠. 체코 원전이 성공적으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도장을 캉 찍어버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 물어봤을 때 특히 미국에서 특히 트럼프가 SMR을 4배나 확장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SMR에 대해서 뉴스퀘어 파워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점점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회사가 성장한다라 했을 때 여기에 이제 주기기를 납품한 회사가 두산에너빌리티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체코 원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폴란드 원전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폴란드와 그 다음에 사우디 바라카 원전인가요? 여기에서도 이제 뭐 수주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나왔던 게 필리핀에서도 뭐 원전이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도 원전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 특히 대형 원전보다는요 SMR에 대한 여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대가 AI 시대로 왔기 때문이죠. 요 AI라고 하는 것은 전기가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작년에 특히 이 변압기 종목들이 대단히 크게 올라갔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전기가 부족하다. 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제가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역시도 뭐예요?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글로벌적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가 두산에너빌리티한테는 계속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협상은 한수원이 하는 거겠죠. 하지만 한수원 같은 경우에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없습니다. 이거 수주 받으면 업체들한테 나누어 줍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얼마, 우리기술은 얼마, 한전 KPS는 얼마, 한전기술은 얼마, 한국전력은 얼마, 이런 식으로 나누어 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수주를 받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체코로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수주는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약 4조 원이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다가 지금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게 이 국내 첫 지금 보시면 10메가와트 해상풍력 국제인증 국산화 효율 70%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풍력에 대해서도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성과가 조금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국내에서는 해상풍력에 대해서 투자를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에서는 또 수혜를 볼 수 있겠죠. 신한투자증권에서 에너빌리티가 여기 보시면은 조정이 있을 때 매수 관점 유효하다. 목표 주가 10만원을 상향했다라고 합니다. 저도 계속 10만원을 외쳤죠. 똑같은 분석입니다. 여기 보시면 2분기인데요. 매출이 1조 7천억, 영업이익 925억 원인데 매출 4.9%, 영업이익은 지금 오히려 늘어난다라고 얘기합니다. 매출액 소폭 감소하더라도 영업이익 늘어난다. 마진율이 좋아진다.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회성 요인이 발생했던 전분기 대비 외형 및 이익 모두 개선될 것이다. 계절성 영향뿐 아니라 대형 원전, SMR, 그리고 여기 가스터빈 등 성장사업의 사업 포트폴리오의 전환 효과도 지속적으로 반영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본 실적 발표에서 마찬가지로 성장사업 추진 현황이 매우 중요할 것이다. SMR과 가스터빈 수주 관련 구체화 정도가 핵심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현황을 기반으로 향후 손익 개선에 대한 추정을 해보니 세밀하게 할 수 있고 이런 세밀한 추정은 주가 상승의 견고한 기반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 수주부터 손익까지 숫자가 개선될 거라고 하는 기대감의 방향성은 확실하다. 결국 SMR과 가스터빈 성장사업 관련 신규 수주가 보다 정교한 손익 개선폭 개선과 높은 value 정당하게 가능할 것이다. 그러면서 목표가는 내려갈 때마다 매수해라. 목표가 10만원 가능하다. 그 이야기를 어쨌든 하고 있는 것이죠. 저 역시도 여기에 공감합니다. 지금은 기간 조정입니다. 가격 조정이 아닙니다. 가격이 얼마 내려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내려갈 때마다 뭐예요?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유효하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내려갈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여기에 대해 가지고 좀 더 효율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010-8298-7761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향후 전망까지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혼자 주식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대응해보자. 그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 010-8298-7761 두산, 두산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 나가니까요. 참고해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